제1강. 하나님은 왜 성경을 주셨는가? 모든 시대를 통틀어 사람들은 같은 질문을 던져왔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말씀하시는가? 그리고 하나님은 그 질문에 성경으로 대답하셨습니다. 성경은 인간이 하늘을 향해 던진 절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땅 위로 내려오셔서 주신 음성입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율법을, 선지자에게 말씀을, 사도들에게 복음을 맡기셨습니다. 성경은 1500년의 시간 동안 서로 다른 40여 명의 저자가 기록했지만 단 하나의 이야기로 이어집니다. 바로 하나님이 죄인인 인간을 구원하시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말로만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도록 기록된 계시, 곧 성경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단지 고대 문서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존하신 영원한 말씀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인생을 비추는 등불입니다. 성경은 우리가 어디서 왔는지, 왜 살아야 하는지, 어디로 가는지를 알려줍니다. 하나님 없는 사람에게 성경은 낯설지만 하나님을 찾는 사람에게 성경은 길이 됩니다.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보여줍니다. 죄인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그러면서도 죄인을 위해 아들을 보내신 하나님. 성경이 없다면 우리는 그 사랑을 결코 알지 못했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성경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성경은 닫힌 책이 아닙니다. 읽을 때마다 새롭게 우리를 깨우고 책망하고 위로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말씀 앞에서 묻습니다. 주님, 오늘 제게 무엇을 말씀하십니까? 이것이 성경이 주어진 이유입니다. 성경의 핵심은 하나님을 알게 하려는 하나님의 의지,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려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